끔찍한 얘기 해드리겠습니다. 조선시대에 있었던 일인데요. 이 주막을 하던 집이 갑자기 이 사람들이 어느 날 갑자기 큰 기와집을 짓고 논밭을 사들이고 제 마을에서 제일 큰 부자로 둔갑을 하는 것이었어요. 그랬더니 없던 자식들도 갑자기 나가지고 셋을 연달아 낳아서 세 아들을 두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부부는 돈도 많겠다. 그러니까 아주 열심히 자식을 가르쳐서 이제 과거를 보내러 갔어요. 근데 세 명 다 과거를 봐가지고 딱 급제를 했어요. 그래가지고 말을 타고 집을 돌아오니 온다 소리에 잔치를 벌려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축하하기로 보냈는데 말 타다가 동시에 다 떨어져가지고 한꺼번에 다 죽어버렸어요, 아들이. 그러니까 너무나 억울하잖아요. 자식이 죽은 그 슬픔이 얼마나 크겠습니까? 그래서 원님한테 가서 이거 저, 야, 그러니까 원님이 아니 귀신이한테 내가 어떻게 말을 하느냐. 그랬더니 한번 알아보라 그래서 제일 담이 센 부하를 시켜가지고 저 밥상을 거기다 다 차려놔라. 어디 그 귀신이 <laughs> 나올 만한 곳에다가. 그랬더니 정말로 밤 12시에 가보니까 거기 노인 셋이 앉아 있더래요. 그래서 그 노인들을 모셔가지고 사또한테 와서 사또가 얘기했어요. 아니 어떻게 셋이나 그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죽일 수 있냐 그랬더니 그 저승사자였어요. 그 세 사람이. 얘기해 줘. 저 사람이 옛날에 유기 장사꾼을 세 명을 죽여가지고 거기다가 묻었다. 마구간에다 묻었기 때문에 그들이 죽은 다음에 아들로 태어나서 잘 나갈 때 죽음으로써 원수를 갚은 것이다. 그래가지고 가서 파보니까 진짜 시체가 썩지도 않은 상태로 있더라는. 당장 잡아들여가지고 물고를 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렇게 잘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. 바른 행위를 하면서 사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?